네, 오늘은 잊을 만큼 넘치는 은혜 이렇게 제목을 했습니다. 잊을 만큼 넘치는 은혜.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정말 풍성하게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요셉이 온갖 고난과 어려움을 다 겪었습니다. 그가 17세에 형들로부터 팔려서 30세에 이제 13년의 시간이 지나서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총리로 인정받는 순간입니다. 37절부터 45절 말씀 중에 저는 제가 만약에 영화를 만드는 제작자라면 가장 멋있게 만들고 싶은, 영화로 만들고 싶은, 영상으로 만들고 싶은 가장 멋진 순간이 언제냐면 45절의 거의 끝부분입니다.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한번 상상해 보시죠. 요셉이 애굽 왕에서부터 자기 인장에서 반지를 빼가지고 딱 건네주고요. 그걸 딱 받아가지고 이제 뒤돌아섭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바로 앞에서부터 한 이 정도 걸어 나가겠죠. 딱 뚜벅뚜벅 걸어 나갈 때 이제 카메라가 돌면서 뒷모습을 딱 비추는 거죠. 그리고 딱 저기 나가면 바로의 왕궁이니까 문 열어주는 사람이 있을 거잖아요. 밖에서부터 문을 딱 열어주면 햇빛이 쫙 비쳐 들어오면서 요셉이 그 햇빛 속으로 쫙 들어가는 거죠. 야, 이거 뭐 영화 하나 제가 만들었습니다. <laughs> 네. 그런데 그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될 때까지 얼마나 앞이 안 보이는 진짜 그런 순간을 살았습니까? 지금 바로 앞에 나와서 꿈을 해석하기까지, 그리고 꿈을 해석하고 난 다음에도 자기가 총리가 되리라는 생각은 전혀 못했잖아요. 그랬는데 그래서 총리, 지혜로운 사람을 세워 대비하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했는데 갑자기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가 이 일을 좋게 여겨서 그를 총리로 세워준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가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 결혼해서 아들 둘을 낳고 이름을 지었는데 이름이 첫째는 므낫세고 둘째는 에브라임이라 그렇게 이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37절부터 57절까지 말씀을 보면서 요셉이 두 아들의 이름 속에 담은 의미가 그가 지금까지 믿었던 하나님, 그가 지금까지 의지했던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고백과 또 그 하나님 주신 은혜에 대한 고백을 다 담고 있지 않았나. 그래서 오늘 그 고백 속에 담긴 하나님의 섭리와 위로를 함께 보려고 합니다. 먼저 므낫세라고 하는 뜻은 그것도 그 앞에 1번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보면 잊어버림 이렇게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이 므낫세라는 것은 요셉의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어려운 고통의 순간들을 지냈습니까? 믿었던 형제들이 배신하고 또 그 형제들 생각만 하면 얼마나 미웠겠어요. 감옥에서 또 종살이를 하면서 형들만 떠올리면 와, 이건 뭐 그 정도의 배신이 없지 않습니까? 어제 제가 양평에 그 아신대, 이제 이름을 아신대로 아예 바꿨더라고요. 예전에는 아세아 연합신학대학교 이랬는데 그걸 다 줄여가지고 그냥 아신대 이렇게 이름을 바꿨더라고요. 거기에 이제 갔는데 그 박사학위 받으시는 목사님이 저한테는 이제 거의 친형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저한테도 어저께 제가 돌아온 다음에 내 동생 은기라 이러면서 또 <laughs> 이제 저한테, 저하고 사실 한 살 차이밖에 안 나는데 엄청 형님처럼 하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선교지에 갔다가 한국에 잠깐 들어올 일이 있으면은 미국에 교회가 있거든요. 시카고에. 근데 이제 시카고 피스메이커 교회예요. 교회 이름이. 그런데 제가 한국에 들어왔다 하고 이제 기도 편지 보내면, 아, 우리 동생 내가 용돈 줘야지 이러면서 <laughs> 이제 용돈 보내고 이제 그런 형님이신데, 제가 어제 저한테 형이기를 자처했던 두 명이 떠올랐어요. 이제 한 분은 이제 어제 제가 가서 만났던 그 목사님이고 또 한 형님이 떠올랐는데 그 또 한 형님은 형이기를 자처했는데 중간에 형이기를 포기했어요. 네, 제 문제는 아니고 다른 문제로. 그랬는데 이제 아직까지도 서로 연락을 합니다. 그러나 형처럼은 못해요. 그런데 그 두 명이 이제 비교가 되는 거예요. 비교가 되면서 제가 이제 어제 갔다 와서 밤에 설교 준비를 했는데 낮에 제가 두 형님을 비교하면서 밤에 이 설교를 준비하는데 이제 이 설교가 더 저한테 의미 있게 다가오더라고요. 그 한 형님은 제 마음속에 형님이기를 포기한 것에 대한 그 섭섭함이 엄청 자리 잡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형은 그냥 형이기를 포기한 건데도 불구하고 사실 포기했어 라는 말도 안 했어요. 근데 그냥 제 마음속에 아, 이제 형님의 역할을 안 해주시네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그것만으로도 섭섭한데 여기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팔아버렸잖아요. <laughs> 그랬을 때의 그냥 섭섭함을 넘은 그 원수 같은 미움이 제 안에 굉장히 공감이 되면서 느껴지더라고요. 그런 형제들의 배신과 그에 따른 그들을 향한 미움, 노예로서 종으로서 종살이 하면서 그가 감옥에서 겪었을 고통스러운 시간들, 그런 시간들을 뒤로 하고 이제 그 나라의 제사장의 딸과 결혼해가지고 아들을 낳고 애굽의 총리가 되고 이런 시간들을 지내면서 그 아들을 낳아놓고 이름을 뭐라고 할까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을까요? 근데 그 첫째 아들의 이름을 잊어버림이라는 의미의 이름을 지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치유와 회복을 그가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까지 형제들이 나를 배신하고 내가 종살이를 하면서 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가고 했던 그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이 잊을 만큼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고난의 시간을 지내오셨습니까? 혹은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계십니까? 또 혹은 앞으로 우리에게 앞으로 한 번도 고난의 시간이 없진 않겠죠. 또 그 고난은 어떤 이유로든 우리에게 또 찾아오죠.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이유들로 인해서 고난의 시간이 찾아올 때에 이 요셉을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요셉을 기억하시면서 요셉이 보내왔던 그 시간들 속에서 그가 그 시간들을 버텨내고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자기의 방법을 강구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실 그 시간들을 바라보고 와서 결국에는 자기 아들을 낳고 므낫세다. 하나님이 이제 나의 모든 고통과 나의 모든 미움의 감정들과 이 모든 감정들로부터 자기를 해방시켜 주신, 다 잊어버리게 만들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우리의 소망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 고난 끝에서 회복시키시고 우리에게 그 모든 것을 다 덮어버리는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둘째를 낳고 이름을 에브라임이다 이렇게 지었습니다. 에브라임도 밑에 뜻이 나와 있는데 창성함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었죠. 에브라임이라는 이름은 번성하게 하다. 그런데 그냥 번성함이 아니라 두 배로 번성하게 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에브라임을 낳고 나서 이제 요셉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애굽 땅이 나에게 어떤 의미인가. 그런데 하나님이 이 애굽 땅에서 총리로서 이제 번성하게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직 7년 풍년의 기간이니까요. 7년 그 가뭄의 기간이 오기 전에 두 아들을 다 낳은 거잖아요. 그런데 에브라임을 낳고 나서 그 풍년 동안에 얼마나 풍성한 이 애굽의 소출을 다 걷어들였습니까? 그 걷어들이고 창고가 넘치게 채우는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아들을 낳고 에브라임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그 에브라임이라고 이름을 지으면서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이렇게 그 의미를 붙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내가 수고한 땅이라는 말에 이 수고라는 말이 여러분 어떻게 느껴집니까? 요셉이 여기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총리로서 열심히 일해가지고 이제 다시 하나님이 어떤 번성함을 주신 그런 창성함을 주신 그런 것 같잖아요. 그런데 여기에는 이 수고는 우리가 흔히 인사하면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할 때 그게 아니고, 여기 나오는 내가 수고한 땅에 수고라는 말은 내가 고통당했던 땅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히브리어 원문을 찾아보면 수고라는 말보다는 고통이라는 뜻이 제일 앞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난의 땅 애굽에서 내가 고통당했던 그 순간들을 므낫세를 낳으면서 다 잊어버리고, 이제 내가 고통당했던 땅인데 이제는 그 고통당했던 땅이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창성함을 누리게 하는 땅, 나로 하여금 번성함을 누리게 하는 땅으로 바뀌어졌다라고 하는 고백이 이 에브라임이라는 아들의 이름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기근 중에도 이제 다가올 그 기근 중에도 누릴 하나님 앞에서 누릴 풍성한 은혜, 하나님이 나로 이 고난의 땅, 이 고통의 땅에서 이제 번성하게 하셨다, 번성하게 하고 계시다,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고백을 이 아들 에브라임의 이름 속에 담아 놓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요셉에게 만들어냈던 그 변화는 무엇입니까? 고통의 기억을 다 잊어버리고 이제 감사의 고백으로 지금 바뀌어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 너무 힘들어요. 그랬는데 그런 순간들을, 그런 기억들 뿐이었는데 그런 기억들에서 이제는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 땅에서 번성하게 하시는 은혜, 그것에 대한 믿음의 고백으로 지금 요셉의 이 삶이 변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전까지는 아마 많이 원망했을 거예요. 요셉도 사람입니다. 얼마나 형들을 원망하고 미워하고 꿈속에서라도 형들을 저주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런 원망과 그런 상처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향한 찬양으로 이 요셉의 말이 입이 바뀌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처가 간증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요셉을 보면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네, 요셉이 지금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거죠. 이 말씀이 38절에 있는데 그런 삶을 살면서 이제 요셉이 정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는 사람, 하나님의 영에 붙들린 사람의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요셉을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소망으로 삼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동일하게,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우리의 고난을 잊게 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이름의 뜻을 합쳐서 오늘 설교 제목을 만든 겁니다. 잊을 만큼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 각자 삶의 고난의 자리에서 혹은 각자 삶의 자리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시면서 지금 조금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지금 기도하는 내용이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면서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혹은 우리가 지금은 고난의 자리가 아니라면 언젠가 우리에게 우리가 혹 넘어질 일이 생길 때라도 요셉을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일으키실 줄 믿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은혜 또 허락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